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한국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중우정치, 바보들의 행진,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동정치, 날조 조작, 왜곡을 수단으로 국민 여론을 이제 편향되게 이끌고 있고요. 그 여론조차도 편향되더라도 어쨌거나 그 공정한 방법이 필요한데요. 여론 형성하는 과정이라든가 그 결과물이 지금 신뢰도가 거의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을 비롯한 저쪽 민주당 세력이 자신들이 집권 당으로서 압도적인 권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도 실상 그 내용을 이제 들여다보면요, 거의 선동 정치, 왜곡 정치, 그리고 과대포장된 그런 정치 세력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재명 얼굴 보기 싫어하는 사람들 많으시죠? 일단 지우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두 힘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죠. 시진핑과 트럼프, 트럼프와 시진핑인데요. 여기서 이제 대한민국 정치도 크게 영향을 받게 됩니다. 변수로 치면요, 대한민국 상황은 여기에 딸린 종속 변수고요. 상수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상수 밑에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수십 개 변수가 있죠. 한국도 그 중에 한 개고요. 결국 이제 이 두 거인이라고 할까? 어쨌거나 거인이죠. 이 두 사람이 지금 빅뱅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데 여기서 결론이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 운명도 빨리 결정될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 혹은 큰 지각 변동이 터질 것인가 터지지 않을 것인가가 결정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지금요, 제가 저들은 사기를 쳐도 정도껏 쳐야 된다, 선 넘었다, 제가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조선일보가 여기에 대해서 주목해가지고 이런 헤드라인으로 이제 보도를 시작했습니다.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조선일보도 이제 더는 안 되겠다, 이재명을 제대로 허용하다가는 나라가 결단나겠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소위 이제 선동을 다른 말로 하면 말의 기술이거든요. 말의 기술로 지지율 부풀리는 정부, 진실은 드러난다. 이건 옛날부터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것 아닙니까? 진짜 여론과 가짜 여론, 왜곡된 여론과 진짜 여론, 선동된 여론과 진짜 여론은 다르거든요. 이들이 지금 그동안 지지율 관리를 해왔던 그 내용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그걸 관리를 이렇게 교묘하게 해왔는데요. 주로 이제 주요한 빅 스피커들이 왜곡된 내용을 기반으로 선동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합의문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서로 이야기가 잘 된 회담이었다. 이게 이제 소위 대통령실의 대변인이라고 하는 강유정의 입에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발표가 나왔고요. 이 무렵에 이 대통령실뿐 아니고 국내 언론도 다들 협상 잘 됐다라고 난리쳤습니다. 일본보다 훨씬 잘 됐다. 아, 역시 이재명이다. 뭐 트럼프하고도 잘 통한다. 앞으로 환상의 케미가 이제 기대된다. 한미 관계가 윤석열 때보다도 훨씬 더 좋아질 것이다. 진짜 한미 동맹의 힘을 보여줄 것이다. 뭐 엉터리 같은 이야기가 마구 그냥 휩쓸었습니다. 주요한 언론들, 좌파 매체들, 뭐 이런 데서 다 그런 것을 언급을 했었죠. 그 당시 이제 그런 뉴스를 보고 싶지 않다라는 우파들이 많았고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일반 제도권 언론들, 레거시 미디어를 접촉하지 않는다, 보지 않는다, 쳐다보지도 않는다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애국 우파 이제 성향이 뚜렷한 분들은 유튜브를 보시거나 우파 유튜브를 보시거나 뭐 등등 그런 식이죠. 인터넷 커뮤니티 중에도 우파 성향의 커뮤니티를 또 이렇게 참고하시고 뭐 이런 식이죠. 근데 이들이 이 당시 했던 그 이야기들 모아보면요, 정말 어마어마한 거짓말들이 있습니다. 지금 와서 보면 거짓말이죠. 그 당시에는 그게 거짓말인 줄도 잘 몰랐었죠, 사실은. 보면요, 말 바꾸기가 계속 이제 일어나고 있는데, 지난 7월 31일이 되겠죠. 이제 소위 이제 워싱턴에서 D-데이로 이렇게 딱 정해진 날, 그날 마지막 날 이재명이 이렇게 발표합니다. 드디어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수출 환경의 불확실성을 없앴습니다. 이렇게 뻔뻔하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한 달 뒤쯤 8월 25일경에 한미 정상회담 직후에도 대통령실은 합의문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된 회담이라고 이제 평가를 했었죠. 자, 이 사진을 너무 또 오래 보면 또 이렇게 불쾌하시겠죠. 자, 여기 틀어놓고 할까요? 자, <clears throat> 자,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자화자찬을 했었고요. 정청래도 그 당시 뛰어들었습니다. 국회 연설에서 역대급 성공이다 이런 표현을 했고요. 대통령은 뛰어난 전략가이며 협상가의 면모를 보여주었다라고 치켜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국민들은 협상의 구체적 내막을 알 수도 없었고 언론도 잘 몰랐어요. 그래서 정부와 여당이 전하는 그 뉴스를 앵무새처럼 되풀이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지지율이 또 올라가 버렸어. 이재명 지지율이. 그게 여론조사 결과에도 이렇게 고스란히 나타나는데요. 뭐 갤럽이라든가 한국갤럽이라든가 등등의 지지율 조사에서 5%에서 10% 가까이 올라가 버렸습니다.
자, 그런데요, 진짜는 그때가 아니었습니다. 원래 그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상회담 보름 뒤 분위기가 확 이렇게 급변합니다. 그 당시 이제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것도 너무 오래 보고 있으면 지겨우시죠? 차라리 여기가 낫겠죠? 자, 그때 그 대통령실 정책실장은요, 관세 협상이 상당히 교착된 상태다라는 지금까지의 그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이게 뭐야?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현재 상태로는 절대 사인할 수 없다. 이거는 이제 소위 이제 판이 깨진 것이다. 협상이 이제 좌초된 것이다. 뭐 그동안 대대적으로 선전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임을 알 수가 있었죠. 이재명도 7월 관세 협정 직후에는요, 그 스스로 큰 고비를 넘었다라고 하면서 상당히 고무된 분위기였었는데 9월 기자회견에서는요, 그러니까 약 한 달 반 뒤입니다. 작은 고개를 넘었습니다 로 표현 수위를 낮췄고요. 그 당시 이제 대통령실 비서실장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7월에는 보증과 대출, 투자 등을 합쳐서 3,500억 달러에 협상했는데 미국이 전액 현금으로 내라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응하기가 어렵다라는 식으로 이제 소위 이제 흐름을 바꾸려고 하는 시도가 일어납니다. 관세 협상 관련 정보 공개 청구를 정부가 협상 중인 사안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하면서 거부했기 때문에 정확한 실상이 뭐냐를 놓고 지금 그 당시 언론이라든가 등등해서 난리가 났었죠. 자, 아무튼요. 그러나 미국이 입장을 바꿨다 해도 정부의 초기 발표가 합의문도 없는 상태였었고, 그리고 공동 발표 자체가 없었어요. 원래 이게 합의가 된 상황이면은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재명하고 같이 기자들 앞에 서야 되거든요. 그런 과정이 없었고 이재명이가 트럼프를 만나고 떠날 때 그 아무도 그 배웅을 하지 않았거든. 이재명이가 처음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서 백악관으로 들어갔을 때는 칙사 대접받았죠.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이재명을 영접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갈 때는 딱 여성 한 명이 딱 나왔죠. 그 여성도요, 고위직도 아니야. 그래서 그걸 보더라도 완전히 그 안에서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상태에서 일어났던 이야기, 서로 간에 오갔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겠다. 판이 완전히 깨졌겠다라는 걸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짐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다들 그렇게 저도 그런 방송을 여러 번 했고요. 우파 유튜브 대부분 판 깨졌다라고 이제 그때 선언했는데 결과적으로 그게 맞았던 거죠. 어쨌거나 이 설레발을 먼저 쳤는데 그게 새빨간 거짓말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국민들을 상대로 사기를 친 그런 상황입니다. 불확실한 협상 결과를 성급히 성과로 포장했고 이것을 저들이 그동안 지지율 관리하는 수법으로 그동안 많이 써먹었죠. 문재인도 그랬을 거예요. 이재명은 더합니다. 제가 볼 때는.
자, 아무튼 정부와 여당은요, 확정되지도 않은 협상 결과를 놓고 왜 성공으로 그렇게 크게 뻥튀기를 했는지 반드시 해명을 해야 됩니다. 국회 연설에서 예측과 협상이 까다롭다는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달성한 엄청난 쾌거다라고 말했던 정청래, 국민 앞에 엎드려 사죄해야 됩니다. 그냥 흐지부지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100점 만점에 120점 이런 소리도 나왔고요. 외교 천재, 이재명 때도 외교 천재, 뭐 이런 말이 나왔었죠. 웃기지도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재명 5년 동안요, 코리아 패싱, 이재명도 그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패싱, 이재명 패싱, 왕따입니다. 국제 왕따. 외교 무대에 나가면 그냥 왕따. 그런데도 그들은 그 당시 외교 천재라는 교묘한 말장난을 치면서 지지율을 또 끌고 갔었죠. 자, 아무튼 이렇게 말이죠. 아부성 발언을 쏟아내는 게 지금 민주당입니다. 자, 아무튼 현재는요, 관세 협상이 완전히 난항에 빠진 정도가 아니고 그냥 뭐 파토 났다라는 게 딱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민주당 쪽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모아보면 무도한 미국에 맞서는 강단 있는 지도자가 이재명이다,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거는 지지율이 뒤집힐까봐 결과가 너무도 지금 극단적으로 달라졌잖아요. 처음과 끝이 지금 다르다고 지금. 그래서 지지율 빠질까봐 지금 이들이 지금 뭐 상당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8월 그 무렵에 한미 정상회담을 마치고 나서 서로 끈끈한 공감대를 형성한다고 했다라고 확인했지만, 그 9월 타임지 인터뷰에서는 미국의 요구대로 합의해줬으면 탄핵 당했을 것이다. 이재명 본인이 내가 탄핵을 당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완전히 말을 뒤집습니다. 이거는 미국하고 깨졌다, 미국하고 한판 뜨겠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자 민주당 안에서는요, 소위 친명계를 중심으로 미국 정부를 강력하게 규탄한다라면서 지금 난리치고 있죠. 미국 제품과 주식 불매운동까지 거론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서는 날강도식 압박이다, 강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양아치, 깡패, 조폭 이런 용어가 나오더라고요. 깡패와 다를 바 없다, 이런 식의 험한 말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이걸 워싱턴이 모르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하나하나 다 지금 적어놓고 있어요. 조만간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 이재명 정부, 이재명 정권 자체가 반미 세력이 지금 집권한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있었거든요. 당장 보면은 정청래 본인이 과거에 반미 운동을 했었고 학생운동 시절에요. 미문화원에서 방화 뭐 이런 것을 했던 엄청난 인물이고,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는 이 미국으로 온다 했을 때 받아줄 수도 없는, 비자도 내줄 수 없는 그런 인물이 지금 집권 여당의 대표가 됐고요. 또 하나는 김민석이 같은 경우에는 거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학생운동에 또 나름대로 간판 스타 같은 그런 존재였었고 뚜렷한 반미 성향의 여러 가지 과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김민석이조차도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오케이 할 수가 없는 인물입니다. 그런 자가 지금 총리가 되어 있지. 이런 식으로 국가 주요 기관 곳곳에 다 지금 그들 반미주의자들이 과거 한때 반미 운동을 했던 자들이 포진하고 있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모르겠어요. 대통령이 된 이재명 본인도 과거에 반미 발언 많이 했습니다. 미국을 통일을 반대한, 통일을 방해한 미국 때문에 통일이 안 되었다라는 식으로 발언한 적도 있었고, 그래서 사사건건 반미적인 그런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흔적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워싱턴에 갔더니 나경원 의원이라든가 등등 그런 어떤 인물이 그렇게 말했죠. 가니까 이재명을 친중 하드코어로 보더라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대한민국을 중국의 속국 비슷하게 지금 보는 겁니다. 워싱턴에서는. 달리 보면요, 공산주의화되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 나라에 대해서 우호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아니다라는 걸 이재명이가 트럼프 앞에서 입증을 해줘야 되는데 트럼프를 갖고 놀았다, 농락했다, 사기쳤다, 우롱했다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트럼프가 당연히 극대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놈 봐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엄청난 일이 지금 벌어질 겁니다. 자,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민주당이라든가 반미 세력이 또 있잖아요. 민주당하고 관계없더라도 반미 세력이 있습니다. 이들이 벌써 캠페인을 시작했죠. 데모를 시작했더라고요. 미 대사관 앞에서 뭐 등등 여러 곳에서 지금 Yankee go home을 외치고 있고요. 트럼프를 저격하는, 트럼프를 비난하는 그런 플래카드를 걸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조만간 트럼프를 화형하는 그런 이벤트도 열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뭐 한국과 미국 사이는 어마어마하게 거리가 이제 이렇게 생기겠죠. 자, 이러면 반미 선동은 더욱더 이제 이렇게 힘을 받을 것이고, 지금 우리 국민들은요, 트럼프를 좋게 안 보는 여론이 훨씬 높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국내 언론이 그런 식으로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트럼프를 마치 한국을 이게 망치려고 하는, 한국을 뜯어먹는 그런 양아치 조폭처럼 만들고 있는 그런 식으로 그리고 있는 언론들이 많아요. 그래서 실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보수 지지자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꽤 있어요. 때문에 그걸 이용해가지고 트럼프하고는 척을 지더라도 이재명이가 자기 지지율은 또 유지하고 민주당은 또 자기 지지율 유지하기 위해서 말이죠. 반미 선동 쪽에 발을 담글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지층을 결집해가지고 대대적으로 큰 규모의 장외 집회를 연속적으로 이렇게 과거 광우병 때처럼 그런 식으로 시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자, 아무튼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오락가락 하는 것 같지만 완전히 지금 서로 간에 판이 깨졌다라는 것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엄청난 어떤 그런 변화와 함께 이재명의 명운을 쥔 그 어떤 결정적 어떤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재명은 걸핏하면 자랑을 하죠. 이런 걸로. 주식시장 올랐다라고 난리치지 않습니까? 코스피 이제 4천을 바라본다라면서 이러면서 5천에 대한 기대가 생겼다라면서 윤석열, 박근혜, 이명박은 가보지도 못한 길을 이재명이가 가고 있다라면서 난리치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그런데 내용을 들여다보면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여기가 지금 불기둥입니다. 여기가 지금 우리 주식시장을 지금 견인하고 있는데요. 여기 기관이라든가 해외 이제 자본도 여기에 지금 많이 들어가 있고 등등 해가지고 주식시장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만 내용은 그게 아니에요. 내용은 그게. 이거 삼성과 하이닉스 불기둥도 말이죠. 우리 자체의 내부적인 어떤 요인보다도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앞으로 향후 AI라든가 로봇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한 블루오션 아닙니까? 거기에 대규모 투자가 일어나면서 이런 관련 업종 중에 수혜자가 되는 거지. 그 삼성과 하이닉스가 지금 연일 지금 주식시장이 상종가를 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이제 관련된 또 이게 하청업체랄까, 협력업체들도 또 뭐 주식시장이 뛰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뛰는 것 같아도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한국경제TV 헤드라인 오른쪽에 쭉 나와 있죠. 여기 보면 답 나와 있네. 연휴 내내 미국 주식 사담았는데 이젠 어쩌지? 서학개미 추석 때 1.8조 순매수, 작년에 300배 이상하다라는 거죠. 뭔가 주식시장이 동향이 이상해진다. 한국의 지금 주식시장도 영향을 받죠. 미국의 주식시장의 영향을 크게 받잖아요. 미국이 기침하면 한국은 폐렴 걸린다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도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조만간 큰 어떤 이변이 터질 겁니다. 이런 식이면은 코스피 오르는데 내 주식만 안 올랐다. 자, 이렇게 하면 개미 투자가들, 소위 서학 개미들이 난리 났습니다. 쏠림이 더 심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전이라든가 이게 하이닉스 같은 이런 대형 어떤 주식 이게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보게 하는 측면은 있지만 그 내용적으로는 완전히 상황이 다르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지금 경제가 좋아가지고 소위 실물 경제 펀더멘탈이 좋아서 지금 올라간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전체적으로 완전히 우리 이제 소액 투자가들이 크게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돈이 벌려야 빚을 갚지 빚 못 갚는 사장님 걱정. 이게 지금 우리나라 경제입니다. 폐업 속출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이제 우리 무역업체들 공장들도 예전만 못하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제가 나쁜 거지 오히려. 그런데도 지금 이재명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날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거기에 더해 환율 보십시오. 환율이 지금 무섭게 치솟고 있거든요.
이러다가 이제 1500 갑니다. 1500 가면요, IMF 때 1900대까지 갔거든요. 그거 재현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면은 나라 이제 지금 망하는 망태껏 탔다 그러죠. 자, 이런데도 이재명 잘한다라고 하면서 지지율을 이렇게 어느 정도 이상 일정하게 60% 가까이 만들어주는 것, 이거 자체가 무서운 범죄다. 엄청난 범죄다. 국민을 상대로 사기치는 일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그러죠. 저거요, 전부 조작입니다. 여론 조작입니다. 뭐 이렇게까지 주장하는 지경에 이르렀죠. 그거를 한 번은 누군가는 정말 제대로 한번 밝혀봐야 될 텐데요. 부정선거 주장하시는 분들이 아무리 부정선거 외쳐봐도 딱 그 자리 그대로 머물러 있잖아요. 조금 한 발도 못 나가죠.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수사가 안 이루어져서 그래요. 수사를 해야 되거든. 근데 수사가 안 되다 보니까 딱 그 자리야. 그렇다면요, 조금 더 쉬운 여론조사가 과연 조작이 일어나는지 일어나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한번 밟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론조사하고 선거 결과가 거의 흡사했거든. 비슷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부정선거 주장이 맞으면 그 여론조사도 그 조작된 것이야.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연관관계가 형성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론조사를 여론조사하자, 뭐 여론조사를 조사하자, 이런 말도 생겨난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요, 지금 여론 흐름이 현재 집권 여당 쪽에 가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내부 속을 들여다보면은 이재명은 지금 모래성 위에 서 있다. 붕괴될 수도 있다. 특히나 여기 트럼프 시진핑 이 관계 속에서 어떤 결정이 터지면은 그게 이재명에게 악재가 될 경우에는 그야말로 한 방에 갈 수도 있습니다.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